직산 전투. 너무 느리다. 적들의 기세가 등등합니다. 아무래도 여기까지 오는데 그렇다 할 저항을 받지 못했기 때문이지. 반장이네, 반장. 헌데 도원수, 예, 제독. 이시언 장군은 어디 갔어? 매복을 하라고 명했습니다. 연암산이라면? 저기 보이는 산입니다. 여기, 여기 얘기하는 건가요? 저 산군이 저 산에 숨어있다고 하니. 스토리상으로 거의 다 왔다. 잘 알겠습니다, 제독. 자리를 사수하라. 자리를 사수하라. 움직이지 말란 얘기인가요? 어, 직산에서 마주치게 됩니다. 이부한테 금부치 안 줘도 되잖아요? 그, 확실하게 보내려고요. 어, 버프 걸리네요. 그러니까 뭐 애매하게 이 친구 아직 활용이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활용이나 뭐 풍계 측량 이런 게 없고 지룡 고함이 있는데 확실하게 무조건 원턴kill 보내려고 일단 이부한테 금부채를 줬어요. 원래 그 딜 배분을 생각하면은 디피에스만 생각하면은 삼형대사가 금부채를 들고 그 다음에 이입부가 그 뭐시기냐 요 몽유도원선을 드는 게 낫기는 하죠. 그러면 이제 전체 디피에스는 높은데 그 디피에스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지금은 어, 자, 오요로이 일단 조금만 나가보죠. 요 상태로 가만히 있을게요. 자, 왜군이 올라오는데 정진도 지금 바로 걸지 않겠습니다. 어, 선술사 오십 찍어서 폐기 배워오네요. 아, 진짜 이 귀갑자 제일 먼저 잡아야 돼. 저거 책략 쓰면은 에스피 차거든요. 근데 천 명을 막 난사해. 그렇죠. 이름부터 큰 갑옷이죠. 오, 요로이. 이게 진짜 회기 쓰는데 회기 마나 삼십이를 그대로 다 에스피로 가져가. 회기 세 방 쓰면은 천 명 쓴다는 얘기거든요. 개사기입니다. 예. 말이 안 돼요. 여기 정진 걸어주고. 어, 나 이 노래 좋은 것 같아. 여기 정진 걸고. 그리고 분기분기. 어디 갔죠? 아, 고무고무. 오, 고무고무 잘 당했고. 이기야. 정란 안에는 군악대가 타고 있는 거 아닌가? 모두 나와라, 적을 쳐라. 이 타이밍에? 아니, 이 타이밍에? 전혀 아무도 갇히지 않았는데? 우리 어머니께서 코를 잃으셨다. 반드시 갚아주리라. 오잉? 저 위치에서?
흠. 어, 일다라 사무라이. 하필 저기서 풀려가지고 우리 또 이동해야 되네, 이러면. 이동합시다. 예. 저 위치에서, 어, 일단은 우리 복병은, 복병은 뭐, 성, 성공 판정이니까, 전진, 질주 써서, 핵다닥 핵다닥 갑시다. 그리고 우리 시민이 형 오지게 달리고요. 시민이 형 지금 쪼랑말을 타고 있기 때문에, 와, 공격력 보소. 이것이 X등급의 파워다. 보이십니까? 어, 기병 위주의 병력 편성인데, 음, 질주 써서 이부 가고, 이부가 여기 가서 사무라이 확실히 원턴킬 내죠. 자, 회기. 오, 복숭아가 있네. 자, 이부가 정신력이 S등급이라 사명대사보다는 좀 약하거든요. 자, 낙서 보내버리기. 아무것도 못했죠. 가장 까다로운 올열정 구십사의 사무라이를 먼저 보내고, 그 다음에 강행을 때려서, 어, 김충선. 정기룡 때리는 게 제일 좋은데, 정기룡이 지금 사비열에다가 구군 공격에다가 반격 강화, 아, 그 반격 반격, 그 다음에 공격 강화까지 있기 때문에 이게 그냥 톡 치면 억 하고 죽거든요. 네. 과연 이 명군, 이 화승총병이 우리한테 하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김충선이 근데 화승총병보다 조총병 훨씬 좋은 병종이니까. 예.
온화날로브님 따봉 감사합니다.
한아름이 딱 먹었습니다. 방송 이때 킹 처음 본다고요? 그렇죠. 제가 요즘 이 시간에 방송을 잘 안 키는데, 원래 디비저 자는데 <laughs> 요즘 다시 좀, 요즘 다시 방송이 좀 재밌어지는 것 같아. 그래서 좀 이것저것 할게요. 예, 예전처럼 뭐 스타도 가끔 하고, 음, 자, 일단은 구로다 어디 있습니까? 구로다 대 정기룡 일기토 있었거든요. 여기는 스타도 가끔 하고, 어, 일단은 이거 왜 임진왜란전 끝나면은 우리 기념의 의미로 제가 그 조선의반격 캠페인 한번 돌리겠습니다. 다섯 시 군자금이 필요하다? <clears throat> 아니에요. 예. 군자금 때문에 하는 건 아닙니다. 자, 시민이 형은 지금 등패 전방보조 구십구 퍼센트죠. 예. 백발백중 있는 친구 아니면은 절대 안 맞아요. 일로 가서, 아, 절대라는 건 없어요, 이 세상에. 음.
자, 일로 가서 요거를 보내면 죽기는 하는데, 음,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 일로 가서, 아, 얘는 회귀 없지 아직. 일로 가서 아군이 굉장히 세졌죠. 지금 이제, 이제부터는 거의 그냥 킬링 타임이에요 진짜. 예, 그냥 잡기만 하면 됩니다. 오, 좀, 오, 좀 아픈데? 확실히 지형보조 못 받고 역상성이 있다 보니까. 자, 어, 여기로 가서 그래도 반경은 다 하는 게 좋아요. 협공으로 때릴게요. 우군하고 같이. 어, 음, 너무나도 심각한 데미지가 들어가 버리네. 어, 이렇게 하고요. 정문부로 와서, 어, 견고를 주는 거랑 견고를 주는 거랑 힐을 주는 방법이 있는데, 어차피 간접 공격은 면역이에요. 그러면은 들어올 공격이 요거 두 개니까 견고 주는 게 낫겠네요. 좋아. 누가 안 움직였나? 아, 이부 우리 슈퍼에이스를 안 움직였네. 자, 일단 이쪽에 있는 연노병 이 친구 먼저 보냅시다. 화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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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르르. 정기룡 일러, 일러 주인공급이라고요? 멋있긴 하죠, 정기룡. 어디 갔어? 어, 멋있긴 하죠. 어허, 저거 선술 떨어지는데. 풍사 혼란 풀리면 선술 씁니다. 어, 나 너무 아픈데? 어. 겨, 오, 아, 맞다. 이 귀갑차 근접 공격 판정이지? 음. 좋아요. 와, 다섯 시 멋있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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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요구하시려고 또. 자, 일단 정기룡 대 구로다 엘기토가 있으니까 핵다닥 핵다닥 갑시다. 일단 정문부 앞으로 가서 정진 풀린 친구 없죠? 어, 아직 정진 풀리는 그, 그걸 못 봤어요. 끝나고, 어, 여기 애들, 예, 명군입니다. 명나라군 애들 한번 볼까? 돌격기병. 어, 문왕이네요. 쓸만하네. <laughs> 어, 개사기예요. 부동 육십에 돌진 오 퍼센트. 음. 역시, 역시 돌, 돌격기병. 열전도 준수하고, 기본이 에스에스고, 정순사를 A로 다 올릴 수 있는 거니까, 대단, 머단하죠. 그리고 환승총병 보자. 어, 얘네도 이론상 조총병이랑 똑같은데, 근데 조총병보다 공격 범위가 근접 이제 사방 공격도 가능하고, 어, 단점은 책략이 없다는 거네요. 그러면 조총병 훨씬 좋은 병정이죠. 여기 총병 있네요. 총병 훨씬 좋은 병정이에요. 얘 똑같이 열전은 오레스로 올릴 수 있고, 예, 사방 공격은 안 되지만 책략이 비교가 안 되죠. 이거 이거 이거. 예.
일단은 근위대를 딱콩. 아따, 지금 순발력이 용의도복 있어요. 순발력 이백 보조라서 웬만하면 그냥 샤샤샥입니다. 음, 귀갑차를 패고 반격 반격으로 여기 군사까지 같이 잡을게요. 아, 방어 좋아. 씨, 너무 아파. 그리고 구로다랑 전기랑 자연스럽게 붙이고요. 니놈을 몇 번 본 것 같군. 그 철판투구. 어, 머리에다가 이제 냄비 뚜껑 쓰고 있네요. 순발 이백 퍼센트 보조 사기죠. 자, 아, 조작일기토네. 안진마입니다. 자, 방어, 방어, 돌격. 안진마야. 그 다음에 반격. 자, 제 게이지 사 될 때까지는 계속 반격. 자, 게이지 오 됐죠? 돌격. 그리고 내가 게이지가 달리니까 돌격 쓸 수 있어도 반격 한번. 오 되면 또 돌격. 어, 안진마예요. 예. 으, 강하군. 예, 역페이 걸려주고. 어, 우리 명당형으로 여기 이렇게 잡고. 그렇죠. 체력이 제가 더 많으면은 안진마입니다. 예. 근데 왜군이 지금 여기서 나오는데 이쪽에 지형이 너무 넓어요. 그 말인 즉슨 여기서도 이제 좀 튀어나올 것 같은데 보물고도 있겠다. 유령은 저쪽으로 뛰죠. 어차피 유령 이쪽에 가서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어, 누가 안 움직였나? 김시민. 여기 깔끔하게 둘 같이 태우고. 와, 센 거 보세요, 입구. 역시 우리 원조 에이스. 센 거 봐. 이기는 날도 많은데 훌쩍훌쩍. 자, 협공. 아, 흑철창이라서 협공 때릴 필요 없는데. 와, 역시 아니나 다를까. 음. 좀 많이, 저쪽이 더 많이 나오네. 모두 아군을 구원한다. 본군인가 보구만. 아, 천명 떨어지겠네. 음. 차라리 여기서 명군이 죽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뭐 마귀 죽으면 혹시 뭐 패배 이런 거 없겠죠? 뭐 있으면 최악인데. 으파. 부채부다가 조금 많네요. 음흠.
연극동님 따봉 감사합니다.
얘는 이제 천명 쓸 거고. 영국댐이 딱 모았습니다. 빨리 써라, 천명 그냥. 어, 마귀 피 안 단다. 근데 다음 턴에 죽을 거예요. 책사가 많으니까.
음. 진짜 개사기 특기야, 천 명. 아, 근데 이러면은 살 수도 있겠다. 화승총병 먼저 패겠네. 부채부대들 화승총병 먼저 패고, 화승총병이 더 많이 다니까 화승총병을 먼저 패겠네. 오늘 방송 왜 이리 일찍 하냐고요? 어, 낮에 할 게 없어서. <laughs> 낮에 할 게 없어서 조금 일찍 왔습니다. 딱콩! 딱콩! 여기는 조총병 위주네요, 거의. 원거리 유닛 위주예요. 보병이 몇 마리 없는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세 마리 있는데, 보병? 하나, 둘, 하나, 둘, 셋. 세 마리 있네, 보병. 아, 진짜, 저 개사기야, 저 귀갑사 저거. 이거는, 아, 물론 뭐 못 깨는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최소한 뭐 패치를 하던지, 뭐가 좀 있어야 될 것 같긴 해요. 어, 이거, 세 턴에 한 번씩은, 세 턴에 한 번씩 천 명 떨어진다는 얘기 아니야. 뭔가 조치가 필요해. 기합 쓰고, 김중선 가서, 정진 풀렸나요? 안 풀렸죠? 여기 근위대는 뭐 알아서 잡으라 그러고, 나머지 애들은 저쪽으로 갑시다. 사명대사 회기 쓰고, 거꾸로 가서 바로스 수송. 일단은, 아, 그러고 보니까 마귀 능력치를 안 봤네. 마귀랑 여기 마귀 능력치를 안 봤어요. 한번 보죠. 음, 뭐 다른 특별한 거는 열화된 거 없는 정도네. 음. 갑시다. 일단은 여기 지금 부채가 하나 있는데, 이부한테 걸리면은 같은 부채고 뭐고 같은 책사가 뭐고 없습니다. 학살 병기예요. 음. 자, 이쪽은 정기룡한테 가서 강행 걸고. 이름이 마귀라니. 다 움직였습니까? 유령 안 움직였죠? 자, 유령. 오, 근위대 거세게 저항하는데? 저항하는데? 그렇지, 저 잡아야 돼요. 선술 떨어지니까. 선술 걸리면 좀 빡세. 근위대 하나를 못 잡고 있어요, 지금. 이게 뭐죠? 음, 데미지 잘 들어가네. 자, 오른쪽은 일단 명군이 시간을 끌어줄 거고, 우리 명군이 시간을 끌어주고, 명나라 총병 소리?
자, 마귀. 야, 잘 버텨. 단단해. 어딜 감히 이부한테요. 킹이부한테. 근데 마귀 죽겠네요. 이거 회기 떨어지고, 어, 회기 안 쓰고 열풍 쓰네. 무슨 팩이지? 회기 쓰고 조총병이나 얘네로 때렸으면 잡았을 텐데. 가죠. 구원하라! 마귀 장군을 구원하라! 자, 풍진. 마장군을 구원합시다. 사실 이뿌로 다 태우는 게 가장 깔끔하기는 한데, 자, 수송. 여기 인수가 있네요. 사명대사 엄청 좋습니다. 예. 우리 명당이 엄청 좋아요. 사명대사. 예, 조선군이 지금 열화가 풀린 게 문제가 아니라 제가 특화까지 다 시켜놔가지고 말도 안 되게 세긴 해요. 일단은 부채부대랑 이 귀갑차를 날려야 돼. 지금 귀갑차 시계들 다 날려버릴게요. 죽어라 귀갑차. 이 지금 한 방에 태우기 위해서 귀갑차 한 마리 날리고, 그리고 여기 견고 걸어놓고, 피통이 많기는 한데 견고를 걸어놓고, 자, 유리형 들어가서, 아, 못 때리네. 천명 차네요. 이러면 한번 쓰라고 하자. 천명. 천명 뭐 한 방 정도는 뭐 쓰라고 하죠. 어차피 우리 마귀가 다 맞아줄 테, 어, 어, 지금 쓰면 안 되겠는데? 지금 이미 지금 그 외변록을 끼고 있어서 지금 이미 그 지룡을 쓸 수 있기는 해요. 지룡 맞으면 상대 다 가거든요. 어, 이거 삼명대 다 죽겠다. 이거 조금, 조금 다시 할게요. 이거를 버텨준다면 개이득이긴 한데, 천명 진짜 이 개사기 특기 진짜 개사기 필살기. 설마 남아니까 다 막나? 버텨주나? 버텨주나? 응, 아니야. 천명 개사기. 이제 귀, 귀갑차 병종이 천명도 사기인데 이미 지금 거, 지룡을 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근이 되고 뭐고 다 날아가기는 해. 근데 굳이 뭐 이렇게 쓸 필요 없이, 어, 화신이 모션이 빠르니까.
방금은 귀갑차를 때릴 게 아니라 대화를 조금 나중에 보고 다른 애들을 먼저 치워야겠네요. 어, 요런 애들 먼저. 요것도, 요것도 별로 좋진 않다. 쟤는 또 이제 구명이거든? 구명인가 치우인가. 그것도 이제 굉장히 엄청난 개사기 스킬이기 때문에 유리형은 그냥 들어가서 잡을 수 있나요? 못 잡아지죠. 어, 안 때릴게요. 유리형이 아, 은근히 체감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 체감이 별로야. 대각 공격도 안 되고. 그냥 앞에서 맞고 있을게요. 아니, 여기를 허브로 걸어? 일단은 마귀가 다 맞아주고. 화력이 꽤나 세군. 일단 대각해야겠다. 자, 뒤쪽에서는 유령이 맞아주면서 방어 경험치 올라가고요. 명당이요. 어, 다음 턴이면 다 사라질 것들입니다, 이거. 일단은 여기는 전기령으로 패면 되고. 허허, 비가 오는데 의미 없죠. 예. 자, 전기령으로 가서 이거 패면은 싹 사라지고, 그리고 각성 써주고, 사명대사 평타 못 치는 거. 그리고 자, 이 프로 어, 저기 먼저 날리죠. 어, 사라져라. 어차피 사라질 것들. 귀갑차가 빡세니까 귀갑차를 날리고, 그 다음에 회기 돌려서 대법 써주고, 아, 구원대 쓰고, 자, 이 올라가서 사라질 것들. 자, 우리 원조 에이스 킹이포가 돌아왔다. 아, 리쿠님 어서오세요. 왜 지금 켰냐고요? <laughs> 낮에 할 게 없어서 지금 켰습니다. 음, 필살기 쓰라고 하죠. 써봐야 뭐 다른 애들이 할 게 없어. 아, 유령이 왜 약한지 알겠다. 유령이 지금 그거네. 별온검이 칠 렙밖에 안 되네. 어, 약할 수밖에 없네요. 음, 좋아요. 그리고 여기 용세총이지.
어, 그 다음에 정기룡이 가서, 자, 정진 걸고 끝내죠. 음, 정진 풀린 친구 있나? 정진, 정진, 정진. 어, 여기 정진 걸고. 언제 시작했냐고요? 한 삼십 분 됐습니다. 여기 뭐 있는데 인수겠죠? 아, 잭도속 한번 해? 인수겠지? 오, 사명대사 구원금 배웠네. 예, 이게 첫 전투입니다. 인수겠지 저거? 음. 에이씨, 먹자. <laughs> 먹으러 가자. 필살기살하고. 오케이. 지금 템을 보면은 사명대사 모여서 여기 조언, 조언 어디 갔습니까? 조언 주고 생각만 보고 다시 보기 다 봤다고요? <laughs> 자, 여기 정신 풀린 친구, 어, 저렇게 가서 정신 걸어주고, 저긴 인수고 여기 복종할 것 같아. 여긴 인수고, 아! 아무것도 없다니. 아씨, 여기 인수인 것 같은데. 버리자, 인수. 자, 벼름검 레벨도 올라가고 전략 조건 달성. 오, 요로이 큰 갑옷. 오케이.